안녕하십니까, 나영석 피디입니다. 제가 이번에 동아닷컴'S PICK 이서진의 뉴욕 뉴욕으로 좀 재미있는 상을 받게 돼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 어, 상 이름이 나영석 그리고 이서진에게 주는 영석나라 서진공주 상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이거 받자마자 어, 저도 모르게 그 아름다운 공주 옷을 입고 있는 이서진 씨가 떠올라서 네, 한참 웃었습니다. 어, 이렇게 재치있는 상을 주셔서 우리 동아닷컴 기자님들 너무 일단 감사드리고요. 우리 서진공주님, 어, 불평도 많으시고 뭐 하자 그러면 잘 안 하시는 분이지만 그래도 툴툴거리면서 다 하거든요. 저희 왕국의 이서진 공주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또 제가 이서진 씨와 앞으로 그려나갈 어, 많은 컨텐츠들, 어, 소소한 컨텐츠들로 자주 찾아뵙고 싶으니까 어, 그때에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석나라에 사는 <laughs> 서진공주 잊지 말고 사랑해주세요. 상 주신 동아닷컴 기자님들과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